렉스 왜 1레벨이지?
어, 그래? 초기화 당했나 보다.
들어가더라.
렉스 죽는 거 아니야?
야, 일로 가면 안 돼.
렉스 뒤졌다.
어씨.
<laughs>
<laughs> 티라 죽었어.
오늘의 공룡은 뭘까요? 테러버드. 겉은 도도새처럼 생겼지만 성격은 랩터만큼 난폭하다. 이놈들도 뭉쳐다니면 매우 강력하니 각별히 주의하자. 근데 치킨처럼 생겨서 그런지 교촌 치킨 마렵다.
안 보여.
가자, 가자. 떠중로, 떠중로.
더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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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위. 벌써 피단다.
등반해, 등반.
올라가.
금방 단다, 이거 피. 아이고, 얘가 아닌가?
올라가.
여기 맞아, 여기 맞아. 다 왔어, 다 왔어.
Good, good.
어?
가자, 가자, 가자.
어? 박쥐, 박쥐.
도망가, 도망가. 먼저 가, 먼저 가.
가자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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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 있어, 가 있어, 가 있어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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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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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가 있어, 가 있어. 너 잡아줄게.
으아, 그냥 앞으로 쭉 가면 되나?
타 죽는 거 아니야, 이거?
그 생존자 업로드해, 가서.
왔어, 왔어, 왔어.
너무 됐어.
오케이, 오케이. 했어?
내가 잡아줄게, 내가 잡아줄게.
됐어.
어, 오케이. 취소 보고. 아, 나 벌써 행복한데? <laughs> 이거지, 이거.
조용해, 아주 그냥.
나
에이미스도 안 나오고. 적용되나? 일로 와봐.
이?
알아?
때려봐. 아, 나 못 맞춘데? <laughs>
어? 때리고 있어.
때리고 있어? 나 앞에 안 따나 보다.
어, 오케이. 치과 때려야겠다, 그럼. 일로 와. 이거 안 걸리는 놈, 이거.
<laughs>
뒤져, 그냥. 씨. <laughs> 만악의 근원, 어? <laughs>
<laughs>
어, 피곤하게 해요?
고기가 없다, 고기가 배고프단다. 사냥 좀 해야 되나?
아, 뭐 하는데? <laughs> 뭐, 그거 은근 좋은데? 파란 색깔 불빛 있어가지고.
그치.
괜히 버렸다. <laughs> 한번 죽을까?
<laughs>
어, 굶주린다.
육식인가?
근데 뭐 하나 잡긴 해야 되는데? 뭐 잡을 만한 거 없나?
잡,
어, 트리케 찔렀어.
어? 트리키는 못 잡지 않나?
왜?
일단 한번 잡아.
그, 어, 잡자, 잡자.
아까 세명이 같이 잡을 수 있을걸?
아, 살려주세요!
<laughs>
<laughs> 뼈 부러졌어요!
앞마리가 아닌데?
우리 부셔졌다, 이거.
어라?
어라? <laughs> 갑분싸인데?
어?
아, 자식. 불러 죽일게.
어씨, 한 마리 더, 한 마리 더.
어, 잘못했어요. <laughs>
딸피 맞아?
어, 피 많이 나잖아. 아, 어, 어, 씨. 어, 으, <laughs> 잠깐만.
으악. <laughs>
<laughs>
누가 이길 때까지?
그래, 그래.
가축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뭐, 저 한 번 잡으면 뭐 그냥 진짜 며칠치요, 며칠치.
일주일 동안 써도 안 사라져.
그러니까.
근데 이럴 거면 거북이 잡는 게 낫지 않았나? <laughs> 잘 죽다 보면.
오케이, 한 마리 뒤졌고. 오케이, 끝. 다 잡았다.
나이스, 나이스. 어우, 전투원 A급인데? <laughs> 혼자 다 잡았는데, 그냥?
고롱고롱.
우울하면 달라. 저기서 템 가져오고, 그 말 taming하러 가자, 말.
오케이.
아, 근데 그 저 파란색 거슬린다. <laughs> 자꾸 내 옆에 나타나, 그거.
뺄까?
어, 빼.
빼놔야지.
어.
어, 뭐야? 어, 하이에나다.
나만 아니면 돼. 나만 아니면 돼. <laughs> 나만 아니면.
하이에나다, 하이에나다.
물로 도망가, 물로. 어, 나 기력 없는데. 아, 나한테 왔다. 아, 잠깐만.
버려, 버려, 버려.
<laughs> 같이 가.
버려.
와, 카론도까지 있어, 바로 뒤에.
그냥 못 가는데?
어, 이거 말 타고 가자. 된다.
아, 새끼다.
안, 죽는 거 아니지? 죽는 거 아니지?
난 일단 도망가야겠다, 말 타러. <laughs>
어휴, 존나 많. 와, 너무 많다, 이거.
언니, 빼, 빼, 빼. 빼, 빼, 빼.
빼라고?
빼, 빼.
나,
아, 죽었어?
아니, 나 죽진 않은데 지금 앞으로 그냥 계속 돌진하고 있긴 한데.
아, 그래? 그럼 가봐.
나 그냥 온 거 같은데? 다 왔다. 티라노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아하, 드디어.
타고 오슈, 타고 오슈. 아, 나도 쫓아갈 거야.
어, 뭐야?
<laughs>
어, 잠깐만, 테러버드 왔다. 잠깐만, 좆됐다, 이거. 티라노만, 제발.
이런 있잖아.
어, 잠깐만, 여기 티라노 잡고, 어, 티라노 갖고 있는 상태에서 죽었다.
그래, 잘 버려. <laughs>
행복해라. 그러면 런민 그거 찾으러 가고, 저기, 준혁 형이 나랑 같이 가자. 말을 잡으러 갑시다.
카로노한테만 들키지 말자. 들켰다.
어, 또 죽어?
들켰다. 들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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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켰다.
무한 축구는요?
들켰다, 들켰다, 들켰다. 아, 제발. 다 왔는데. 제발. 가자마자 그냥 티라노 바로 소환.
어이구, 저기 보여? 엄청 큰데?
아, 제발. 제발요.
저거 기가노토.
어, 저기 기가노토?
어, 여기 한 마리는 무조건 나와.
티라노 어딨어? 여기 있다.
아, 그래?
어, 이렇게 해서 가야 돼.
어, 얘 탑승 안 된다, 왜?
응? 안장 없는 거 아니야?
티라노 렉스 왜 1레벨이지?
어, 그래? 초기화 당했나 보다.
그래, 가더라.
어, 렉스 죽는 거 아니야?
야, 일로 가면 안 되겠다.
어, 렉스 뒤졌다.
어, <laughs> 티라 죽었어.
아니, 맞아? 아니, 렉스 1렙 뭐야, 이거? 어.